도반님들 반갑습니다. 어, 신심명의 스물두 번째 구는 재유시비 하면은 분연실심하리라. 잠깐이라도 옳고 그름을 일으킨다면은 어지러워져서 본래 마음을 잃으리라. 이런 말입니다. 시비가 어디서 일어날까요? 바로 이견에서 일어나지요. 그죠? 이견. 둘로 나눔에 바탕을 한 생각들. 상대적인 생각이죠. 옳고 그름. 그죠? 재판하려는 마음이죠. 심판하려는 마음. 그 마음이 바로 두 마음이고, 그러한 마음이 일어나면은 어떻게 되느냐? 분연실심, 어지러워져서 본래 마음을 잃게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 마음이 흐린 상태를 우리는 흙탕물에 잘 비유를 하지요. 그러면은 흙탕물을 가라앉히는 방법이 뭐냐? 그죠? 가라앉아라, 가라앉아라 주문을 외운다고 되나요? 내가 그렇게 생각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그죠? 또 가라앉으라고 막 휘저어도 안 되죠. 그냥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기다려야죠. 그러면 가라앉습니다. <laughs> 맑은 물이 됩니다. 더 빨리 가라앉으려면 어떻게 해요? 그죠? 어지러운 그 흙탕물들이 더 엉키도록 뭔가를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촉매제나 화합제를 집어넣어주면 그것들이 엉키게 해서 더 빨리 가라앉힙니다. 그러면은 흙탕물을 가라앉히는 것, 어지러운 마음을 가라앉히는 것, 이렇게 두고 보는 겁니다. 어, 이런 어지러움이 생각났네. 이런 마음의 상태로 내 마음이 불안하네. 불안이 이렇게 가슴을 두근거리기도 하고 가슴을 조이기도 하고 괜히 화끈거리게 열을 올라오기도 하고, 그죠? 뭔가의 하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은 조급한 마음도 들고, 내가 참으로 중요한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뭐 하고 있지? 하면서 시간이 아까운 생각이 막 들지요. 그런데 막상 중요한 게 뭐예요? 이러면은 그게 뭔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머리와 꼬리가 막 뒤엉켜 있는 것. 그래서 흙탕물이죠. 흙탕물에 비유 좋습니다. 그럼 그것을 알아차리고 이렇게 이제 기다리는 방법도 있겠고, 또 하나는 거기에 이런 화학적인 작용을 일으켜서 그것들이 이렇게 엉켜서 내려가게 하면 되겠지요. 그 작용이 뭐겠어요? 바로 부처님을 알아차리는 거다. 이거죠. 염불이다. 이렇게 되죠. 또는 우리 선종에서는 이제 화두가 되겠죠. 간화, 그죠? 화두를 본다. 그러한 생각이 들 때마다 이것이 무엇인고, 또는 왜 그랬을까 하는 이제 의문을 일으키는 거죠. 순수 의문 하나로 집중하는 것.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자기들끼리 빨리 더 엉켜서 가라앉는다. 도깨비가 본래의 모습을 드러낸다. 이렇게 됩니다. 당황하면은 뭐 원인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흔들림 없이 살펴보면은 뭐 별거 아닙니다. 그렇게 안 해도 된다 이거죠. 그죠? 큰일 날 것 같은 거. 그렇게 안 해도 된다. 그것이 바로 흙탕물을 가라앉히는 거다. 그러면은 흙탕물의 상태, 그것이 바로 마음을 잃은 거다 이거죠. 왜? 갈팡질팡하니까. 그럼 그 마음을 잃은 상태가 뭐냐? 분연, 어지럽다 이랬습니다. 분분하니 뭐가 막 불쑥불쑥 솟고 어지럽습니다. 그죠? 그 어지러움에 꼭 뭐 괴로운 어지러움만 있겠어요? 꼭 즐거울 것 같은 어지러움이 있습니다. 문수보살을 그렇게 만나보고 싶어 했던 무창무니가 어느 날 동지 팥죽을 쑤는데 사방에서 팥죽이 하나 끓어오를 때마다 문수보살이 톡톡 튀어나왔어요. 그 어지러운 겁니다. 그래서 네 문수지 내 문수냐 해서 문수의 모습으로 나를 어지럽히지 마라. 내 마음이 본래 문수보살이다. 지혜롭다. 이렇게 이제 자각을 했다는 이런 고사도 있지요. 그렇습니다. 분연실심, 어지러워지면은 그 본래 마음이 보지 않습니다.
내가 뭘 하려고 했지? 그죠? 그거를 잃어버린다. 이거죠. 그러다가 보니 제자리에서 뱅글뱅글 돕니다. 방 안에 있으면 갑갑해 있다가 방 밖으로 나가고, 방 밖에 나가도 뭔가의 대상을 찾아가지고 하소연도 하고 싶고 화풀이도 하고 싶고, 하소연 하다가 보면은 이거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나? 에? 이 사람이 내 말을 잘 들어주나? 그런 생각이 들고, 잘 안 들어주면은 당신은 왜 그렇게 공감을 할 줄 모르냐? 내가 기대를 왔는데 왜 의지처가 되어주지 않느냐? 그죠? 어떠한 뭐가 되든지 간에 어지럽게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어지러움 어디서 나왔느냐? 이거죠. 바로 재유시비, 잠깐 동안이라도 옳고 그름을 일으켰다. 이래야 되는데 안 된다. 이랬습니다. 나는 이렇게 살아서 안 되는데 이렇게 살 수밖에 없다. 그랬을 때 뭐가 나요? 뭐가 생겨요? 우리가 화병이라 그러죠. 그죠? 마음은 내가 나쁜 사람이 되기 싫은데 내가 그렇게 행동하면 나쁜 사람이 된다. 이거죠. 그죠? 예의범절에 어긋난다. 예의를 지키려다가 보니 내가 괴롭다. 뭐 이렇게 됩니다. 시어머니가 괴롭게 하는데 대들면은 불효가 되는 거고, 막대 먹은 며느리가 될 것 같고, 안 대들려니까는 내가 죽겠고, 바로 이런 여러 가지 옳고 그름의 충돌이 생긴다 이 말이죠. 그렇다면은 그러한 시비의 마음을 내려놓아야지요. 그죠? 중요한 것은 내가 편한 것이고, 나는 나의 삶이라는 이 환경에 대응하면서 사는 것이고, 어떻게 대응할 때 내가 어지럽지 않겠는가? 실심, 본 마음을 잃지 않겠는가? 본 마음을 잃으면 뭐라 그래요? 우리가 미쳤다 그러죠. 그죠? 돌았다. 이렇게 말하죠. 돈 사람들이 하는 게 뭐예요? 강력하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 바로 시비를 일으키는 겁니다. 그죠? 세상 누구한테 물어봐라. 바로 내 말이 틀렸다고 하는가. 그렇게 강력하게 주장하는 겁니다. 그 주장, 그 그렇게 보편타당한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내 마음을 잃고 어지러울 때, 지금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 그런 때 돌이켜봅니다. 벗어나야 별거 없다. 벗어나면은 새로운 괴로움이 있을 뿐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내가 흔들리고 있다. 바로 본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있다. 그렇습니다. 그럼 본 마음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시비를 내려야 한다. 내가 빠져있는 이 상태, 옳고 그름을 한번 내려보아야 할 것이다. 바로 신심명의 말씀입니다. 옳고 그름에 빠져드는 순간 우리는 본 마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것을 강력하게 주장하는 순간 사람들은 돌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제정신이 아니다 이거죠. 함께 사는 가치에서 혼자 헤맨다 이거죠. 그렇습니다. 무언가를 강력히 주장하고 싶을 때 바로 돌이켜보고 싶은 문장. 잠깐이라도 시비가 솟아난다면 어지러워지고 본 마음을 잃게 되리라. 그랬습니다. 모든 것이 뒤바뀐다 이거죠. 그죠? 행복하기 위해서 만난 모임이 다툼의 장으로 바뀐다. 이롭게 위해서 만난 만남이 서로를 파괴하기 위한 만남이 된다. 본래 마음을 잃게 되는 길입니다. 그것이 뭐냐? 과도한 집착입니다. 시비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죠. 옳고 그름을 하는 거. 부처님은 옳고 그름을 가장 잘 밝히신 분이죠. 왜? 본 마음에서 벗어나게 하는 옳고 그름을 다 드러내서 그렇게 하지 마라. 그래서 율장을 만든 거죠. 그죠? 이런 거는, 이런 때는 이래서는 안 된다. 시비를 다 밝혀주셨잖아요. 어떤 마음에서? 마음을 잃지 않고 흔들림 없는 마음에서 밝혀주셨잖아요. 그렇습니다. 분별 시비를 하지 말라고 하니까 멍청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멍청한 듯이 보이되 맑고 맑은 거울에 다 비치는 거예요.
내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그것은 그때의 시비는 시비가 아니다. 옳고 그름이 아니다. 바로 신심명이 말해주는 한 장면입니다. 흔들림 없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모두의 마음을 다 비추어 받아들이고 그 흔들리는 모두의 마음에 가장 평안한 마음으로 화답을 해주어서 넉넉하고 언제나 평안한 따뜻한 오늘 하루, 부처님과 결계를 이룬 오늘 하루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새로워서 더 좋은 날입니다. 새로움을 드러내고 받아들이는 일, 어제의 옳고 그름을 집착하지 않고 그것을 더 확장하는 일입니다. 옳고 그름의 새로움을 드러내면 어지럽지도 않고 본래 마음을 잃어버리지도 않습니다. 내 업을 잘 쓰게 된다. 그러한 오늘이 됩니다. 불보살님들과 결계를 이루어서 흔들림 없는 오늘 하루, 명경지수와도 같이 모든 것을 비추는 하루, 모두를 받아들이는 넓은 바다와 같은 마음의 오늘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